안녕하세요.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광주공장 마루공인입니다. 오늘은 능평동에 위치한 공장의 임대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는 3,448제곱미터, 건물은 1,632제곱미터, 층고는 8.2에서 9.4m이며 용도는 일반 공장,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번 건물은 총 3개 동으로 구성되었고 각 동의 건물 규모는 다음과 같습니다. 또한 하수처리 내지역의 오폐수 직관 연결, 상수도 인입되었습니다. 내부도 보시겠습니다. 8.2m에서 9.4m라는 높은 층고로 다단 적재가 가능하며 렉시설이 설치되어 창고나 물류창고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내외관 모두 깔끔하게 관리되었으며 총 3개 동으로 공간 분리가 필요한 업종에 탁월합니다. 본 건물은 주변이 주택가이기에 창고나 조용한 업종을 추천드립니다. 능원IC에서 약 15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으며 진입로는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능평동에 위치한 공장의 임대 정보를 안내해드렸는데요. 보증금 1억 5천만 원에 월 1,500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광주공장 마루공인이었습니다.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가운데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